안녕하세요. 이민케어 정변호사입니다. 얼마 전에 미국에서 공장 짓고 있는 한국 회사 직원들 수백 명이 ICE 단속에 걸려서 체포됐다는 기사가 크게 났었는데요. 정말 말 그대로 난리가 났는데, 이 직원들이 체포가 된 이유가 미국에서 적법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신분 상태 없이 어, ESTA 무비자나 비원 단기 비즈니스 방문 비자로 와서 일을 했다는 건데, 사실 저는 기사 보기 전에도 이게 무슨 내용인지 다 알겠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이번에 워낙 크게 걸려서 그렇지 정말 오래전부터 관행적으로, 불법을 관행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기는 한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계속 해오던 거거든요. 물론 회사 입장에서는 조직이나 업무의 특성상 급하게 출장을 가야 하는 그런 상황도 알겠고, 또 보니까 한국 정부에서도 한국 회사에서 미국에 크게 투자하는 건데 왜 이러냐, 너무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항의를 했다고 하던데, 어, 이유가 뭐가 됐던 간에 불법은 불법인 거고, 불법을 하다가 걸렸다고 남의 나라 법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어, 근데 제가 이 사건에 대해서 무슨 가치 판단을 해서 맞다, 틀리다, 너무했다 이런 의견을 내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면 미국에서 일을 하는 게 과연 뭔지, 나의 신분 상태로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지, 하면 안 되는 거는 뭔지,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일을 한다는 거는 지금 한국 기준에서 보면 대단한 게 아닐 수도 있죠. 예전에야 미국에 가서 뭐든 하면 한국에서보다는 잘 산다 하던 시절도 있었지만, 이제는 한국도 선진국이고 커리어적인 그런 목적이 아니면 미국에서 아무 일이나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그건 한국 기준에서, 그것도 일반적인 사람들 이야기고, 아직도 미국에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 혹은 필수인 사람들도 전 세계적으로는 굉장히 많거든요. 아무튼 미국에서 산다라고 하면 일을 하는 거를 빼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고, 미국 입장에서도 자국 내 고용 문제도 있고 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서두가 좀 길었는데 먼저 이스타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스타는 비자가 아니고 최대 구십 일까지 미국 방문을 허용해주는 프로그램이죠. 근데 여기서 방문은 순전히 관광이나 아니면 가족이나 친구를 보러 온다거나 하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고, 비즈니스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클라이언트 미팅이라던가 계약 협상, 컨퍼런스 참석, 간단한 시장 조사 이런 목적으로만 가능한 거지, 미국에서 일을 하는 거는 절대로 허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일을 한다는 거는 꼭 급여를 받는 그런 행위뿐만이 아니라 사업체를 직접 운영한다거나 이번에 문제가 된 것처럼 프로젝트 수행, 개발, 시공, 조립 작업이나 관리 감독 이런 실질적인 업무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아주 간단하게 단발성으로 회의실 같은 데 앉아서 말로 끝내는 업무 빼고는 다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러니까 talking about business는 되지만 doing the business는 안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은 비원, 비투 비자인데요. 비원, 비투는 이제 발급할 때는 보통 하나로 묶어서 발급이 되고, 이제 입국할 때 비즈니스 목적이면 비원, 관광 방문 목적이면 비투 이렇게 되는 건데, 비원 비즈니스는 이스타랑 마찬가지로 클라이언트 미팅이나 계약 협상, 컨퍼런스 참석 어, 이런 것들만 가능하고 실제로 업무를 볼 수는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스타랑 사실 되게 비슷하기는 한데 굳이 왜 비원 비자를 받아서 오냐면 어, 이스타는 최대 구십 일까지 체류가 허용되지만 비원은 입국할 때 육 개월, 한 번 연장해서 최대 십이 개월까지도 이제 미국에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받는 건데, 비원 비자는 이름도 비즈니스 비자고 체류할 수 있는 기간도 이제 꽤 기니까 명목상 출장이지만 사실상 단기 파견으로 비원 비자 받아서 이제 미국에 와서 이제 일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번 사건에서 봤듯이 이것도 명백한 불법입니다. 체류 기간이 이스타보다 길다고 일을 할 수 있게 허가를 해주는 게 아니라는 점을 반드시 명심하셔야겠고요. 실제로 비원도 경우에 따라서 입국할 때 체류 기간을 일 개월 아니면 삼 개월 이런 식으로 짧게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음은 에프원 학생 비자인데요. 학생 비자는 기본적으로 공부를 위한 비자, 학위를 받기 위한 비자니까 마음대로 일을 할 수는 없는데 어, 굉장히 제한적으로, 예를 들어서 학교 안에서 하는 on-campus job이라던가 아니면 전공 관련해서 허가를 받은 씨피티나 OPT 프로그램 어, 이런 거를 통해서 제한적으로 일을 할 수 있고요. 하지만 전공과 무관한 일을 하는 거는 이제 안 되고, 또 에프원 비자의 배우자인 어, 에프투 비자 소지자는 일을 하는 것이 아예 허용되지 않습니다. 에프원 비자로 일을 하는 것 관련해서 이제 자주 물어보시는 게 자원봉사 아니면 unpaid internship, 무급 인턴, 그러니까 이제 돈 안 받고 일하는 거죠. 이런 거는 괜찮냐고 하시는데, 먼저 무급 인턴은 내가 돈을 안 받고 하는 일을 돈을 받고 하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자원봉사, 어, 자원봉사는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정말 순수하게 봉사의 의미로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행사를 진행하는 것을 도와준다거나 어, 이런 거는 될 수도 있는데, 이런 것도 문제를 삼으려면 문제를 삼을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냥 자원봉사나 무급 인턴 둘 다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속 편하겠고요. 또 흔하지는 않지만 이런 경우가 있는데, 지금 학생 비자로 미국에서 공부를 하면서 미국 말고 다른 나라에 있는 회사 소속으로 리모트로 일을 하는 거는 되냐 이런 경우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것도 안 되는 거고요. 학생 비자로 미국에 왔으면 미국 땅 안에서는 기본적으로 공부만 해야 되는 거고요. 이게 미국 회사도 아니고 급여도 해외에서 받는데 어떻게 알아? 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학생 비자로 공부 끝나고 취업 영주권 들어가는 단계에서 이런 식으로 일한 경력을 사용하다가 이제 걸려서 크게 문제되는 경우들이 이제 은근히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기타 다른 비이민 비자들 에이치원비나 L비자, 이투비자, O비자 같은 것들은 어, 기본적으로 일을 하는 것을 전제로 받는 비자니까 당연히 일은 할 수 있죠. 그래도 기존 받은 비자의 근무 조건을 잘 지켜야 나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일을 하는 것과 관련해서 주의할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이번에 발생한 그 ICE 체포 사건뿐만이 아니라 올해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입국 거부, 비자 발급 거부 이런 소식이 참 자주 들리는데, 그 이유가 주로 오늘 말씀드린 그 미국에서 불법적으로 일을 했다거나 아니면 일을 할 의도가 있어 보인다, 이런 경우가 정말 많으니까요. 특히 주의하셔서 문제가 될 만한 행위는 아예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고요. 또 그동안 관행적으로 ESTA나 비원 비자로 직원들을 파견 보내던 회사들은 적법하게 업무를 볼 수 있는 비자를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어, 사업하시는데 지장 없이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오늘도 일상에서 작은 행복 찾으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